하나님의 나라를 네.
위하여.
오늘은 어, 전체적인 주제 두 가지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어, 그리스도교의 유니크한 점, 어, 그리고 어, 참교회와 어, 또 거짓교회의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니크라는 말 아시죠? 네, 유니크. 아, 유니크 한창 영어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희순아, 아, 에밀리, 유니크가 무슨 뜻이죠?
독특한.
그렇죠. 그냥 독특한 게 아니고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독특하고 특별한 거를 유니크라고 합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아, 정도의 독특한 것을 유니크. 예. Uni라는 말 자체가 one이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것. 그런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서에서 어, 그 잔치상에 이제 초대받은 잔치상에서 얘기하면서 그, 그 잔치를 열은 그 부자, 그 주인에게 얘기를 하시죠. 어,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초대해라. 어, 네가 일반적으로 네 이웃들이나 편한 사람들 그렇게 초대하는 것은 또 그거는 뭐, 어, 보답받을 수 있는 일이 아니지만은 어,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을 네가 초대하고 그들을 위해서 뭔가 할 때 너는 어, 그들이 너에게 보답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너는 행복하다. 왜냐하면 의인들이 부활할 때 바로 네가 보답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느님 나라와 관련이 있는 말씀이시죠. 네, 하느님 나라와 관련된 일반 잔치는 이제 뭐 하는 건 그건 뭐 자기를 과시하는 것일 수도 있고 사람들과의 친교를 위한 것이니까 그것도 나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건 서로 주고받는 그런 관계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느님 나라는 또 다른 의미죠. 또 사랑을 실천한다는 의미도 되는 것이죠. 아, 이 말씀 안에 어, 그리스도 사 대 교리의 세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그리스도 사 대 교리가 뭔지 아시는 분? 네, 첫 번째, 어, 천주 존재. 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거죠. 천주 존재. 사자성어로 말씀드릴게요. 천주 존재. 그 다음에 강생 구속. 강생 구속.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네, 인류를 구원하셨다는 뜻입니다. 강생 구속.
예. 그리고 어, 상선벌악, 예, 심판에 관한 말씀이시죠. 상선벌악. 예. 그리고 어, 삼위일체, 예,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요게 사 대 교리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요 어떨 때 쓰냐면 사 대 교리 물론 그 사도신경, 우리가 믿는 것을 사도들이 요약해서 어, 만든 것을 사도신경이라고 우리가 거의 매주 일 우리가 사도신경을 함께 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사도신경을 또 요약을 하면 사 대 교리예요. 예, 사도신경을 또 요약을 하면 사 대 교리입니다. 그래서 어, 혹시 위험에 처한 사람이 죽음에 갑자기 위험에 처했는데 이 사람이 세례를 원해. 어, 어우, 갑자기 이제 그동안은 뭐, 어, 아, 뭐 내가 뭐 하나님 뭐 그래 뭐 그러면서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그런데 갑자기 이제 죽음에 임박해서 어, 나 세례를 받고 싶어요. 이랬을 때 그때 이제 사대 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yes하고 그때 이제 세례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어, 그렇게 이제 세례를 줄 때 사대 교리를 많이 활용을 하고요. 그런데 그 사 대 교리 중에 오늘 요 말씀 안에 네, 세 개가 포함이 되죠. 그죠? 아, 천주 존재에 대한 게 있죠. 천주 존재에 대한 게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부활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말씀, 강생구속에 대한 우리 말씀이시죠. 예. 그리고 어, 그 모든 것, 너희들이 행한 것들에 대해서 다 하나님께서 보답하실 것이다. 이 말씀 안에 상선벌악에 대한 것이 있어요. 이 삼 대 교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들 어, 그 강화에 가셨던 분들이 있죠. 그리고 강화에 한 번쯤은 다 가셨을 것이고요. 거기 강화읍 성당 가셨죠? 지난주에. 지난, 아, 강화읍 성당 안 가셨나요?
강화성당 못 갔어요.
네.
음, 음.
강화읍 성당은 다 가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강화읍 성당에 가면 그 성당 천구백 년에 지어진 성당이죠. 어, 우리 성공의 첫 번째 일대 주교가 누구시죠? 네, 코프, 찰스 존스 코프입니다. 네, 찰스 존스 코프 주교님이 그야말로 그, 그 양반이 솔직한 심정이 뭐였냐면 그 기록에도 나와 있는데 모닝캄이라는 그분이 만든 잡지죠. 고요한 아침의 나라, 거기서 나온 겁니다. <laughs> 모닝캄. 그분이 만든 이제 잡지인데 그, 그 안에 뭐라고 했냐면 마치 내가 이건 한국에 와서 선교하러 이렇게 온 게, 어, 이 돛단배 하나 타고 전쟁에 나가는 느낌이다. <laughs> 이렇게 그런 느낌으로 내가 한국에 왔다. 여러분들 그리스도교 기독교 박물관 가보셨죠? 지난주에 가셨죠? 거기 보면 모닝캄 잡지도 있습니다. 거기에 존 코프 주교님의 그런 그 물건들도 이런 기록물 이런 것들도 있죠.
거기에 이제, 어, 성당에 가보시면은 성전에 천주성전이라고 써 있습니다. 현판에 천주성전 딱 써 있고 그 다음에 기둥이 몇 개게요? 앞에 <laughs> 기둥이. 네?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다섯 개입니다. <laughs> 근데 기둥 다섯 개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기둥에 다 한자로 쭉쭉 이제 한 여덟 자씩 쭉쭉 서 있습니다. 여덟 자씩 딱 서 있어요. 예. 아, 한 열 자씩이구나. 한 열 자씩 짝짝 서 있습니다. 다섯 기둥에. 예. 어, 다섯 기둥에 서 있는데 거기에 바로, 어, 여러 가지 우리, 예, 하느님에 관한 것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뭐, 뭐 등등 뭐 그런 내용들이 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다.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어, 또, 예, 소외된 이들에게 전하는 그런 교회다. 뭐 이런 내용들이 쭉쭉 써 있어요. 그 중에 다섯 개 중에 가운데 있는 그 기둥에 써 있는 게, 아, 바로 삼위일체에 대한 게 써 있어요. 예, 그래서 삼위일체 천주 만유지 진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기둥 가운데 삼위일체 천주, 예, 삼위일체 하느님이라는 뜻이죠. 삼위일체 하느님은 만류, 만유죠. 만, 모든 것들의 우주를 포함한 그 모든 그 있음, 모든 존재의 진원, 진짜 참 근원이시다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 그 기둥 안에 그렇게 그런 말들이 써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 한번 또 강화읍 성당 가시면 사적이기도 하고요. 한번 가시면 한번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면, 아, 당시에 무엇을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는가, 그리고 성공회 정신에, 아, 어떤 그 핵심의 그 교리가, 아, 그리스도의 교리가 어떻게 영-, 융합이 돼서 이렇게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갖다 여러분들이, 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clears throat> 제가 첫 번째 그리스도교가 왜 유니크한가, 예, 이 삼위일체에 대한 거 포함해서 이 사대 교리가, 어, 굉장히 사대 교리 중에 강생구속, 부활, 그 다음에 이 삼위일체 이런 것도 굉장히 유니크한 거예요. 전 세계 모든 종교 안에 <laughs> 있는 그런 유일한 그런 그 가르침인데, 여러분들 혹시 그 대화 중에 대화 중에 일부러 뭐 종교 얘기를 꺼내지 않더라도 이렇게 뭐 얘기하다 보면 종교 얘기 나올 때 있죠. 예, 종교 얘기 나올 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종교 얘기가 나올 때 있어요. 그러면 종교 얘기가 나오면 종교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뭐 모든 세상 종교가 다 가르치는 게 다 비슷비슷하지 뭐, 사랑하고 좋은 일하고 어, 뭐 자비를 베풀고 다, 다 비슷비슷한 거 아닙니까? 다 뭐, 어, 가르치는 게 다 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죠. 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지요. 예, 한 번쯤 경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 어떻게 반응하세요? 예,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그냥 뭐 차 한잔 마시면서 뭐 얘기하는 그 가운데 종교 얘기가 나왔는데 뭐 종교 뭐 다 가르치는 게 비슷비슷하죠. 뭐 착하게 살면 되죠. 뭐, 뭐 이런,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에 크리스찬으로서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하시나요? 자, 근데 아, 제가 이제 몇 번 이제 그런 경우를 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떤 분은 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일단 그렇게 얘기하면 뭘 얘기할지 몰라가지고 말문이 막혀. <laughs> 말문이 막혀서 뭘 얘기할지 몰라가지고 어, 그런데 말, 말문은 막혀서 뭘 얘기할지 모르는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뭐 아무 얘기나 했다가는 괜히 어, 내가 갖고 있는 그 지식이 뽀록 날 것 같아서 <laughs> 말을 못하겠고, 그렇다고 또 뭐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얘기를 하다가 보면 또 괜히 어, 어, 뭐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좀 수비적인 그런 형태가 되면서 어, 어, 그래도 아, 이게 종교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스스로. 그리고 아, 괜히 이러다가 언쟁하면 안 되지, 미리 미리 이렇게 선을 쳐놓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이, 뭐 말로 얘기하는 게 뭐가 중요해, 삶으로 증, 증, 증거해야지 뭐 이러고서 이렇게 지나가는 케이스. 또 그렇게도 하고, 때로는 아, 뭐 말은 못해. 이제 어, 거기 말문은 막혔어요. 어, 뭐 그렇지 뭐, 어, 그렇지 뭐 그러면서 이게 수긍을 해주면서 어, 속으로는 아이고 하나님도 모르고 안 됐네. 어, 하나님이 구원하시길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어, 그렇게 넘어가는 케이스도 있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시나요? 네, 특별히 그런 데에서 같이 대화를 나누신 분들, 그런 경우 있으신 분, 어, 어떻게 얘기하신 경우, 경험이 있으시면 한번 얘기해 주시죠.
그냥 맞장구 치고 말아요.
그냥 맞장구, 아, 그렇죠. 뭐 그렇게. 예, 그러고서 자, 대부분 우리, 어, 성공회 교인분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있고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그리스도교는 사실 다른 종교하고 그냥 가르침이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 그리스도교의 굉장히 유니크한 것은, 어, 하느님 나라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부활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과 부활. 이거는 예수님이 오늘도 말씀하시고 계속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계속 강조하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불교나 뭐 큰, 큰 종교들만 얘기를 해보죠. 불교나 이슬람교나 뭐 유교, 도교 이런 데서 어, 부활이나, 아, 유대교까지 포함해서 부활이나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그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것을 어, 증언한 적이 있는가, 증거한 적이 그런 내용이 있는가, 그런 기록이 있나요? 있을까요? 불교는 분명히 없습니다. 네. 불교는 오히려 어, 석가모니 이, 이 부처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제자들한테 물어봤을 때, 천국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죽음 이후의 세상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내가 그걸 어떻게 아냐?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얘기해요. 공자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건 기록에 있는 것이고요. 실제 이제 부처의 얘기고, 어, 수많은 많은 경전은 더, 또 원래 초기 예, 원전 불교는. 그 다음에 이슬람교 같은 경우에는 부활에 대한 내용은 없고요. 마호메트도 직접 천국에 대해서 얘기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코란이나 아, 자이드라는 그, 그들의 이제 경전이 있잖아요. 그 안에 보면 그 하느님 나라에 대한 천국에 대한 얘기는 있는데 그 천국의 그 예수님 어떤 천국이냐면 이, 이 세상의 그런 쾌락이 극대화된 천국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죽어서 알라를 믿다가 어, 천국에 가면 어, 주로 남자들 위주로 돼 있는데 <laughs> 피부가 하얀 여자들을 뭐 몇 명을 뭐 거느리게 되고 그 거기에 이제 최대 맏언니격으로 이 세상에 함께 살았던 부인이 이제 그 이제 대표 역할을 하고 뭐 이런 식의 얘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살면 이 세상에 너희들이 누리지 못했던 그런 욕망들을 다 채울 수 있어. 뭐 이런 내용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그런 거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유교, 불교는 뭐 말할 도교 뭐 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매, 매우 유니크한 거예요. 그리스도교만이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얘기할 때 아유 뭐 다 종교의 가르침이 다 비슷비슷하죠. 뭐, 예, 뭐 착하게 살면 되죠. 착하게 사는 건 중요합니다. 그거는 실천해 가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하지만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간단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리스도교는 다른 종교와 다른 게 아주 근데 아주 독특한 게 있어요. 그거는 부활과 예수님 부활과 그 다음에 하느님 나라에 대한 겁니다.
예. 그 얘기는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강조를 하시죠. 그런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라고 얘기하시면서 예수님 어, 루카복음에서도 구 장에도 이렇게 얘기하시죠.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어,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게 될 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거기서 당당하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언쟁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냥 그 사실을 얘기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 사실. 그리스도교에 유니크한 것이 있다는 거를 부활과 하느님 나라에 대한 거는 그 어디에도 없어요. 그거는 얘기를 해줘요. 예. 그리고 그것을 당신이 부정하든 안 하든 그건 그 다음 문제고, 예. 그럼 부정할 수 있으면 부정해보라고 해도 되고, 예. 그, 그렇다면 세계 최초의 사람이 되겠죠. 세계 최초의 사람이 되겠죠. 사도 바오로도 사도행전, 뭐 디모테오전서 뭐 등등의 이렇게 그 내용에 보면 편지에서도 보면 사도 바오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누누이 강조합니다. 예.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 핵심이 바로 부활이고 하느님 나라예요. 장황하게 얘기하실 필요 없어요. 장황하게 뭐 얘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건 다시 살아났다는 의미를 넘어서는 것이죠. 부활과 그리고 하느님 나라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기회 있을 때. 그게 바로 크리스찬들에게 주어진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지상 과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다른 종교에서도 가르치듯이 서로 평화를 지향하고 또 생명을 존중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중요하죠. 네, 그것도 중요하죠. 같이 다 연결되는 것이라. 그래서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어, 바로 그 참교에 대한 것이 바로 그 차이입니다. 오늘 어, 팟, 그 잔치, 부자가 잔치를 베풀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 그 어, 가난한 이웃들도 너희 네가 초대해서 그들과 함께 그들에게 나눠라 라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 차이가 뭡니까? 같은 잔치지만 첫 번째 잔치는 그냥 자기 친한 사람들, 유력한 사람, 이런 사람들 불러가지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파리죠. 파리. 파티죠. 그냥 파티예요. 네. 파티예요. 그냥. 자기 뭐 그냥 즐기는 거죠. 자기 드, 그 드러내기도 하고 하면서 친교를 다지고 파티예요. 그렇지만 가난한 이들과 소외된 이들에 의해서 자기가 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지향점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그 실천이 있죠. 어, 자기의 돈을 피 같은 돈을 들여서 그걸 하는 거니까 그 자선인 거죠. 호혜인 거죠. 그러니까 같은 잔치지만 다르다는 거죠. 다르다는 겁니다. 어, 제가 작년 팔월 삼십일일 날 뉴스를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작년 팔월 삼십일일 날은 어떤 뉴스, 세상에 어떤 뉴스가 아, 큰 뉴스였나 이렇게 보니까 대체적으로 한국 내에서는 아, 팔월 삼십일일 날, 아, 여러분 전혀 기억 안 나시겠지만 제일 큰 뉴스가 아, 문재인 대통령 뇌물 수사였습니다. <laughs> 문재인 전 대통령 이억 받았다. 그 이억이 뭐죠? 어, 그 뭐 자기 사위, 전사위죠. 전사위가 뭐 어디 뭐, 어, 취직을 했는데 그게 뭐 저기 마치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그 알선해서 해준 것처럼 뭐 해가지고 검사, 검사들이 대거 투입해서 막 했다는, 한다는 그 내용이었어요. 그 내용이었고, 어, 물론 이제 다 아무것도 아닌 걸로 드러났지만 말도 안 되는 내용이었고, 그리고 홍범도 장군 그 장군 그 상을 육사에서 철거, 그게 이제 뉴스였습니다.
음.
그게 이제 나왔어요. 자, 그로부터 일 년 팔월 삼십일일, 지금과 지금의 <laughs> 그때 저기 분위기와 내용이, 그 뉴스 내용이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르죠. 어, 완전히 달라요. 자, 그 사이에 뭐가 있었습니까? 그 사이에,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바로, 어, 진짜, 어, 제대로 된 민주주의, 정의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애쓰고, 어, 함께했던 그런 연대가 있었죠. 시민의 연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는, 어, 기도도 있었고, 우리 교회도 있었고, 그 아, 가운데는, 그죠? 함께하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있었어요. 그 사이에 있었던 거죠. 그것이 지금의 또한 변화를 아, 만들어낸 거예요. 마치 파티, 잔치라고 해도 파티와 호혜의 자선이 다른 것처럼, 어, 그렇게, 어, 변화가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는 작습니다. 뭐 많이들 얘기를 하시죠. 작, 작아요. 뭐 언젠간, 어, 더 많은 이들이 우리 함께 이 나무에, 이 교회 나무에 깃들이기를 우리는 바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 무엇보다도 참교회로 사는 게 제일 먼저 우선이 돼야 되겠죠. 참교회로 사는 게. 그래서 어, 교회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또 교회의 모습은 비슷비슷해요. 어디 가나. 예, 어디 가나 다 비슷, 크기야 뭐, 뭐 조건은 다를 수 있겠지만 으리으리한 데도 있고 뭐가 좀 아닌 데도 있고 뭐 하면서 다 하지만 다 조건 다 비슷비슷하죠. 교회는 비슷비슷하지만 아, 다르다는 거죠. 참교회로서의 그런 의미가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 아, 제가 처음에 그 교회를 파주에 와서 시작을 했을 때 교회 이름이 아, 뭐였냐면 아, 에프삼십칠이었습니다. 에프삼십칠 교회. 교구에서 바꾸라고 압력을 가해서 이름을 씨앗교회로 <laughs> 바꾼 겁니다. 왜 에프삼십칠 교회의 이름이 뭐냐면 벌써 십삼 년 전 얘기네요. 아, 에프삼십칠이 에포칼립스 삼 장 칠 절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왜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을 교회 이름으로 정했냐면 삼 장 칠 절에 필라델피아라는 교회가 나옵니다. 네, 일곱 영신, 성령의 일곱 교회라고 해서 소개된 교회들인데 그 중에 하나가 필라델피아 교회. 지금의 그 이름을 따가지고 미국의 필라델피아가 있죠. 네, 미국에도 있고, 네, 영어권에는 다 있어요. 어, 뭐 호주에도 있습니다. 필라델피아예요. 필라델피아 교회인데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너는 가장 작은 교회이나 내 말에 충실했으니, 네, 내 뜻에 충실했으니 네 앞길을 열어줄 것이다. 그렇게 선포한 교회가 필라델피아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은 교회의 크기와 조건에 관심이 있으시다, 없으시다? 그거는 두, 그거는 참 교회냐 아니냐. 진짜 참교회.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위해서 지향을 가지고 이 말과 행동으로 그것을 드러내는 교회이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한 거죠. 증언을 할 때 증언하고, 예, 또 분명하게 전해야 될 때 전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뭐 돈으로 할 수 있는 건 돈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내 능력이 무엇이 있든, 이 시간이 됐든 무엇이 됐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이렇게 하려고 지향을 두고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참교회의 삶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는 완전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것을 지향하는 삶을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거 우리 교회가 함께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